네, 반갑습니다. 전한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칠일입니다. 오늘 저는 어, 이게 공명선거를 바라는 어, 뭐, 많은 분들과 함께 제 뒤에가 바로 미국 대사관입니다. 미국 대사관 건물 앞에 광화문 앞에서 기자회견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제가 입고 있는 옷이 바로 와이이에프에프, 예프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청년들이 나서서 공명선거를 위해서 파이터즈 만들어서 현재 투쟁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선을 한 이십 일 앞두고 있는 오늘 시점에서 뭐 대한민국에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범죄자가 대법원으로부터 유죄 판결받게 되자 대법관들을 탄핵하겠다, 사법부를 탄핵하겠다. 이제 대한민국은 행정부 탄핵에 이어서 사법부까지도 마음에 안 들면 탄핵시키고 삼권 분립마저도 붕괴되는 이런 상황이 직면해 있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상황이고 결코 간과할 수 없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덧붙여서 지금 현재 모든 국민들의 관심사는 또 여당 야당 대선 후보에 관심이 가 있지만 그 대통령 선거에서 더 중요한 것은 바로 공명선거를 위한 노력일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공삼공 우리 청년 세대 여러분, 부정선거 하면은 음모론이다. 저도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저도 그래서 먼저 사과부터 드리고 싶습니다. 옆에 계신 우리 민경욱 의원님, 그리고 금방 자리 떴지만은 황교안 전 총리님과 그리고 우리 이공삼공 안에 <laughs> 계셨네요. 황교안 전 총리님과 그리고 또 이공삼공 청년들까지도 나서가지고 부정선거를 막자, 공명선거를 막자 해서 몇 년 전부터 투쟁하고 있었는데, 저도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들을 바라볼 때 음모론 아닌가, 뭐 요즘 세상에 부정선거 어딨나 라고 삐딱하게 봤습니다만 제가 무지했습니다. 지금 저는 달라졌습니다. 음모론에서 시작해서 뭐지라고 해서 조사해보고 유튜브에 가보면 여러분들도 저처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왜 더 카르텔, 왜 더 카르텔이나 또는 아까 오셨던 박주현 변호사 티비나 하용남 티비, 또 민경욱 티비, 황교안 티비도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황교안 티비도 있답니다. 그런데 가서 실체를 밝혀놓은 영상들은 티비 토론 주제가 아니고 팩트입니다. 팩트. 어떤 분은 제가 부정선거에 관한 걸 이야기하니까 어떤 유명한 정치인이 티비 토론하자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거는 티비 토론할 주제가 아닙니다. 티비 토론은 국민연금 어떻게 할래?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토론을 하겠지만 부정선거에 관한 것은 그냥 사실 문제이기 때문에 증거만 보여주면 돼요. 근데 그 증거들을 티비에서는, 레거시 미디어에서는 안 보여줍니다. 왜 가립니다. 여러분, 전한길이가 지금 런닝 입었나 안 입었나, 이거는 같이 티비 토론 주제 아니죠? 런닝 입었나 안 입었나? 입었네.
보여주면 되지 않습니까? 이것처럼 여러분들도 바로 음모론이라 주장하는 분들, 특히 이공삼공 청년들 깨어나십시오. 왜 더 카르텔 메모해놨다가 좀 찾아보십시오. 아까 말씀드린 그런 유튜브 채널 좀 보시면 증거가 나와 있습니다. 런닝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 확인하면 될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국민 여러분, 오늘 제가 미 대사관 앞에 여러분 함께 나와서 기자회견하는 이유는 그동안 우리가 공명선거하자, 부정선거 막자 아무리 주장하고 중앙선관위 요청해도 잘 안 들어줍니다. 왜 안 들어주는지는 이야기 이따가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도저히 안 돼가지고 지금 현재 대선 이십 일 앞두고 미 대사관 앞에 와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께 우리나라 선거 감시단은 부정할 수 있으니까 미국에서 부정선거 막기 위해서 국제감시단을 보내달라고 요청하기 위해서 여기에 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그래 생각하는 분들 계실 겁니다. 아니, 이십일 세기 첨단 디지털 시대에 요즘 어떤 세상인데 부정선거가 어딨나? 그거 다 그 거짓말 아닌가? 라고 할지 모르지만 또 뭐 개표할 때 보면 강당에서 다 모아가지고 어, 다 보는 데서 개표하는데 무슨 부정선거를 저지르는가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금방 제가 두 가지 말씀드린 그 속에 바로 함정이 있습니다. 어떤 도둑놈도 상대방이 보는 데서 도둑질하는 사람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없지요. 안 보이는 사각지대가 있다는 뜻입니다. 바로 그 전산화가 된 것이 문제입니다. 전자개표기 해가지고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 투표는 내 하, 투표 하나하나 다 도둑 맞고 싶지 않아서 시간 쪼개고 바쁜 시간에 가서 투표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개표 결과 볼 때는 어떻게 봅니까? 티비 통해서 어느 후보 A 후보 B 후보 유력하다, 유력하다 떨어진다, 몇 표 나왔다, 전산화된 거 보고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바로 거기에 함정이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전산화되고 집계까지도 전산화되고 티비 모니터에 나온다는 것은 초등학생인 지적인 수준만 가지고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해킹 위험이 있고 전산 조작의 가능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아니라는 분 아니라고 답변해 보십시오.
백 퍼센트 있습니다.
전산화 특히 서울대 박성경 교수 아닙니까? 우리나라 최고의 통계학자입니다. 그분께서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이 통계는 조작될 수 있고, 그리고 재작년 국정원 감사 결과도 얼마든지 해킹 위험도 있고 조작 가능성이 있다라고 밝혔지 않습니까? 그럼 한 번쯤은 아 그럴 수 있겠구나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 사전투표가 현재 부정선거 의혹이 많습니다. 이대로 가면 미국 폭스뉴스에서는 육삼 대선에서는 대한민국 부정선거 구십구 퍼센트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오히려 우리나라 방송에 주지한 언론사보다 외국 언론사가 더 신뢰가 가지 않습니까? 맞아요. 한 번 더 말씀드릴까요? 다가오는 육삼 이대로 가면은 구십구 퍼센트 부정선거가 있을 것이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금방 말씀드린 대로 사, 사전투표의 많은 문제점들 전산화되면서 전자개표되고 전산 집계되면서 많은 의혹이 생길 수 있다 이 뜻입니다. 심지어 우리 케이비에스의 최고 탐사 프로 피디였던 이영돈 피디는 지난 총선에서 사전투표에서 더 많은 표를 얻어서 당일 투표보다 더 많은 표를 얻어가지고 당선된 사람이 민주당의 오십삼 명의 국회의원들이 현재 부정선거로 당선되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오십삼 명의 민주당 국회의원들 보고 있습니까? 당신들의 당선이 이거만 가짜라고 주장하는데 가짜라 아니라면 고발하십시오. 이영돈 피디 고발하라고요. 당당하다면은. 이미 벌써부터 전 국민들이 알고 있지만 민주당 오십삼 명 국회의원들 한 명도 고발하지 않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릴까요? 현재 민주당의 국회의원 오십삼 명이 당일 투표에 떨어지고 사전투표에 되었는데 그 사전투표에 그렇게 똑같이 당될 가능성은 오늘 당장 태양이 폭발할 위험, 위험성보다 또는 인류 문명 이래 지금까지 매일 로또 당첨되는 가능성보다 더 가능성이 없다 이 뜻입니다. 그렇게 당될 가능성이 그런 일이 일어났다 이 뜻입니다.
맞습니다.
서울대 최고 통계학자가 통계학 교수가 이야기하는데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이 알고 있습니까? 그분의 주장인데 반박해 보십시오. 이래도 못 믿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것은 여당 지지하든 야당 지지하든 어느 후보 지지하든 간에 모든 국민들께서 자신이 지지하는 후보를 부정선거로 당선되길 바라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리고 대선 후보들, 현재 유력한 후보들 답변해 보십시오. 본인이 부정선거로 당선되고 싶은 소망이 있습니까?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우리 요구를 들어주는 거 모든 국민들이 바라는 대로 어느 당을 지지하든 간에 공명하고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 바라는 것은 모든 국민들의 당연한 요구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안타깝게 하지만은 지금 현재 대선 육십, 이십 일 앞으로 다가온 지금은 이미 법 개정은, 선거법 개정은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주 전부터 국회에서 기자회견 두 번, 오늘 기, 국회 여기서 미 대사관 앞에 국회 기자회견 세 번째입니다. 선관위 요청이 뭔지 아십니까? 제일 쉬운 것만으로 개정해달라. 어차피 바뀌기 힘드니까 중앙선관위의 규칙만이라도 바꿔달라. 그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사전투표가 국민들의 의혹이 많이 사고 있으니까 사전투표할 때 여러분들이 모르는 게 바로 당일 투표는 우리가 투표장 가서 신분증 제시하고 본인 확인하고 그리고 투표관리관의 도장이 찍힌 투표용지를 받아서 기표를 합니다. 놀랍게도 당일 투표와 달리 사전투표는 투표장에 가면은 내가 받는 투표용지에 투표관리관의 도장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 거기에 뭐가 찍혀 있는지 아십니까? 선관위에서 인쇄되어 온 도장이 찍혀져 있어요. 그러면은 초등학교 반장 선거보다 못하다는 뜻입니다. 아니, 내가 찍는 투표 용지에 내가 기표할 건데 그 투표 용지에 투표 관리관의 도장이 있다고 없다고요? 없다니까요. 국어공무원 시험치로 가보면 당연히 투표관리관에 또는 그 시험 감독관이 도장을 찍어줍니다. 사인해주고.
맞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이고도 놀라운 게 대통령 선거를 하는 데 있어서 사전투표는 당일 투표 달리 투표관리관에 도장이 없는 투표용지를 받아가지고 우리가 투표한다 이 뜻입니다.
아닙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날 수 있느냐? 전한길, 전두길, 전삼길, 전사길, 전오길 아무 투표도 누가 또 투표지를 찍어 넣, 집어넣어도 모른다 이 뜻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것만이라도 개선해달라. 당일 투표처럼 사전투표도 투표관리 도장 직접 찍게 해달라는 요구가 잘못됐습니까?
아닙니다.
그리고 사전투표한 뒤에 당일 투표까지 이, 삼 일, 삼, 사 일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 기간 동안에 투표함 관리를 잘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요즘 씨씨티비도 초등학교 지적 수준만 가지고 조작이 가능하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씨씨티비도 조작 가능하다고요.
예.
그래서 이십사 시간 경찰이든 양당 참관인이든 또는 자원봉사자든 간에 개표할 때까지 투표함 관리를 직접 하자는데 잘못됐습니까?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사전투표한 뒤에 개표할 때까지 투표함을 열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안 되지요. 그래서 투표함을 끝나고 나서 투표함을 그게 봉인지를 붙이는데 파쇄형, 잔류 파쇄형 봉인지를 붙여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게 뭐냐? 뚜껑을 열면은 찢어지도록 돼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사전투표 있는 거를. 그런데 지난번 선관위에서 시연할 때는 그 투표, 그 투표, 그 함의 봉인지가 스티커처럼 붙였다 뗐다 표도 안 나요.
예.
얼마든지 전두길, 전삼길, 전사 집어넣어도 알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정리하면은 이런 중앙선관위의 규칙만 지금도 안 늦었습니다. 오월 십일까지 투표용지 인쇄되기 전까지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방송을 아마 선관위에도 보고 계실 건데 이런 쉬운 것만이라도 국민들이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부정선거 하자는 뜻이 아니라 공명하게 하자는데 뭐가 잘못됐습니까? 이걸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한 번 더 선관위 보고 계시는 노태악 선관위원장, 김용빈 사무총장, 내가 왜 높임말 안 쓰는지 아세요? 제가 선관위 앞에 가서 울면서 이렇게 호소해도 완전히 외면하고 안 들어줬습니다. 서면으로 직접 요청했지만 다 외면했습니다. 이 말은 선관위에서는 공명선 하자는 이런 우리 기자회견이나 국민의 요구를 개돼지로 본다 이 뜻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를 개돼지로 보는데 제가 선관위원장 노태악 그리고 김용빈 사무총장 국민을 개돼지로 보는데 제가 어떻게 존칭을 취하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만으로 줄여서 요약해드리면 당일 투표처럼 사전투표도 투표관리관의 개인 도장을 찍게 해달라 이 뜻입니다. 맞습니다. 두 번째, 사전투표에서 투표한 뒤에 우리 개표할 때까지 투표함에 봉인지를 잔류 파생을 해서 한번 열면 찢어지도록 형태, 흔적이 남도록 만든 그런 봉인지를 사용해달라 이 뜻입니다. 맞습니다. 세 번째, 투표함을 사전투표함을 개표할 때까지 이십사 시간 직접 사람들이 양쪽 참관인들이 감시하게 해달라 이 뜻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국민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울면서 이렇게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공명선거 하자는데 이거는 우리가 요구하기 전에 선관위의 책무가 바로 뭡니까? 공명선거니까 선관위에서 먼저 해야 되는 게 당연한 도리 아닙니까? 맞습니다. 선관위도 공무원이에요.
맞아요.
우리가 세금으로 내는 곳이에요.
맞습니다.
세금으로 운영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스스로 나서서 공명선거 하는 게 정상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그러면 궁금하지 않습니까? 선관위는 왜 국민의 요구를 안 들어줄까? 이렇게 의혹이 많으면 국민 여러분, 그동안 죄송합니다. 다 깨볼게요. 부정선 있었는지 깨보면 있었으면 있었던 대로 사과하고 책임지면 되고 없었으면 없은 대로 봐라. 우리 깨끗합니다 하면 될 거 아닙니까?
맞아요.
그래 자꾸 덮으라 그래요. 언론에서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런 이야기 하면 심지어 민주당에서는 이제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하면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는 법안을 발의했어요. 한 번 더 말씀드릴까요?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하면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겠다는 법안을 발의했어요.
미쳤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영상 보시는 이공삼공 여러분, 의혹이 있으면 의혹을 제기하는 게 정상 아닙니까? 맞습니다. 의혹을 제기하는 사람을 처벌하겠다, 이 말은 덮고 가자는 뜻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게 정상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왜 선관위는 스스로 이렇게 공명선거 해야 될 건데 이런 요구를 안 들어주는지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너무 답답해요.
바로 그 속에는 이런 여러분 팩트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올 초에 캐나다 정부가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캐나다 선거에 중국이 깊이 개입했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공식적인 발표고 그 외에 전 세계 수많은 나라에 중국이 친중 정치인을 당선시키려고 중국이 외국 선거에 가해 개입하고 있다는 뉴스거리가 넘쳐납니다.
맞습니다.
그렇다면 캐나다까지도 중국이 선거에 개입하려고 하는데 바로 옆에 있는 우리나라에 대해서는 선거 개입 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왜냐하면 혹시 들어는 보셨지 않습니까? 현재 우리나라는 하이브리드 전쟁 중입니다.
맞아요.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 때 비상계엄의 이유 중에 하나가 부정선거 의혹이 있는 바로 선관위에 대해서 투명하게 찾아보고자 했습니다. 국회의사당에 이백팔십 명 계엄군이 갔고 그리고 선관위에 이백구십칠 명 더 많은 계엄군이 갔어요. 대통령까지도 이 정도로 뭔가 밝히고자 했다면은 밝혀보는 게 정상 아닙니까?
맞습니다.
대통령의 재미로 없는 일을 가지고 하진 않을 거 아닙니까?
네, 맞아요.
여러분, 대통령께서도 하이브리드 전쟁이라는 말씀하셨고 또 다른 말로 이걸 초안전이랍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현재 대한민국은 중국의 속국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제이의 홍콩이 되어가고 있는 거 알고 계십니까?
네.
여러분, 바로 중국은 현재 우리나라에 오조 원 이상의 돈을 투입해가지고 우리나라의 정치인들을, 친중 정치인을 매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 의혹이 있습니다. 오조 원 하면은 그렇게 많은 돈을? 여러분 이렇게 상상해 보실래요? 오조 원 집어넣어서 대한민국을 먹을 수 있다면은 그 돈이 비쌉니까? 쌉니까? 오조 원이 아니라 오십조 원을 집어넣고도 대한민국을 먹으려면 먹을 더 쉽지 않겠습니까? 미사일 한 방 쏘지 않고 한 나라를 점령할 수 있다면 쉬운 방법 아니겠어요?
여러분, 이미 우리나라 정치인 중에서는 친중 정치인이 많습니다. 이미 중국인들한테 매수되었다고 저는 봅니다.
맞습니다.
단적인 예로 지난번에 적국 북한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첨단 기술, 삼성 반도체 기술 빼가고 그리고 군사기밀 빼가려는 중국인에 대해서 간첩죄를 적용하자, 그래서 간첩법을 개정하자라고 했는데 어느 당이 반대했죠? 네. 한 번 더 말씀드릴까요? 북한 사람이 아니더라도 외국인에 대해서 우리나라 군사기밀 빼가고 첨단기술 빼가면 간첩죄 적용해서 처벌하자고 했는데 어느 당이 반대했지 않습니까? 이게 정상적인 당입니까? 우리나라 지키자는데 간첩을 허용하자는 당이 더불어민주당 아닙니까? 민주당이 아니라면 반박해보라고요! 민주당 답변해보라고! 간첩죄 개정 반대했잖아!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죠. 정치적으로 여러분 하이브리드 전쟁 이겁니다. 미사일 한 방 안 쏘고 남의 나라를 바로 식민지와 속국 만드는 방법인데 정치적으로 제일 먼저 친중 정치인을 침투시킵니다. 경제적으로 부동산 투자해서 그 지역의 경제를 장악하고 지금 여의도 이 광화문 앞에 강남에 가면 여러 빌딩과 부동산이 중국인 겁니다.
맞아요.
알고 있습니까?
네.
사회적으로 우마오당이라고 들어봤습니까?
네.
우마오당 검색해 보십시오. 이거는 하버드 대학 연구 결과 발표하면 중국인들이 운영하는 우마오당 댓글 부대가 적게는 수백만, 많게는 사천만 명까지 운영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천만 하니까 많을 것 같아요? 중국 인구 오십오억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삼십분의 일도 안 되잖아요.
네.
이게 여러분 팩트 아닙니까 지금? 한 번 더 말씀, 이렇게 해서 중국은 현재 친중 정치인을 우리나라에 보내거나 당선시키도록 하는 거고, 경제적으로 침투시키고 사회적으로 여론, 우마오당을 통해서 여론 조장해서 중국에 유리하도록 만들어서 지금 선거 현재 다음 카카오나 네이버에 댓글 보십시오. 전한길 이야기하면 욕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 속에 유튜브에 가보십시오. 전한길 이야기하면 욕밖에 없지 않습니까?
예, 맞아요.
그게 중국인이 다르지 않았다는 증거 있습니까? 몇 해 전 한중 국가대표전, 축구, 축구 국가대표전 국대 그 대, 제가 축구할 때 기억 안 나십니까? 네이버에서는 어느 나라 이기를 응원하는가 했는데 네이버에서는 구십일 퍼센트가 한국 이기를 응원한다. 당연하겠죠? 그 다음 카카오에서는 경기 끝나갈 무렵에 구십사 퍼센트가 중국 이기를 응원한다고 했습니다.
네, 맞아요.
별로 안 놀라네요.
그러니까
다음 카카오에서 우리나라 국가대표와 중국 국가대표 축구하는데 어느 나라 이기를 응원하냐 하니까 구십사 퍼센트가 중국 이기를 응원한다 그랬습니다. 우리나라 다음 카카오에 검색해보시면 나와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상해서 알아보니까 그 너무 길었습니까? 그 서버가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삼천만 건 댓글 중에서 천오백만 건 댓글이 네덜란드에서 나온 겁니다. 네덜란드에 서버를 둔 게 네덜란드 사람이 중국을 응원하겠어요? 서버만 네덜란드에 둬서 뿌려 중국인들이 그렇게 댓글 통해 우리나라 여론 조작한다 이 뜻입니다.
맞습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아까 우리 그 예프 아까 말씀하셨죠? 구글, 제가 참 조심스러운 말입니다. 유튜브, 저는 구글이 그런 의도라고 생각하지는 않겠습니다만 전한길 채널이 어느 순간 제가 부정선거 이야기하고 공명선거하자 중국에 대해서 체제전쟁이 일어나고 있다니까 조회수가 반토막 나, 반토 십분의 일 토막이 나고 알고리즘 다 없애버렸습니다. 전한길 채널 못 찾아오지 않습니까 지금?
맞습니다. 주작입니다.
여러분, 저는 구글 코리아가 그랬다라고 말하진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과연 중국이 사우스 코리아를 왜 그렇게 하지? 남한을 왜 그래 하지? 서해안에 인공구조물을 설치했는 거 맞습니까?
맞습니다.
인공구조물을 설치했다고요? 여러분, 이미 중국의 해왔는 짓을 보십시오. 신장 위구르 지역에 이미 중국 화시켰죠. 그게 교회 절 다 불탔지 않습니까? 천칠백만 명을 투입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민법 개정해서 중국인들 세상이 만들어져 있고, 티베트 지역이 그랬고, 홍콩이 지금 가보십시오. 무역도시, 금융도시 홍콩은 사라졌잖아요. 시진핑 비판하면 바로 잡혀가는 게 홍콩의 현실입니다. 우리나라가 그 다음 차례입니다.
맞습니다.
오늘 선거 이야기했죠? 여러분, 그 시, 홍콩에서 노란 우산 이천십오 년 시위하는 걸 보고 수십만 명 시위하는 걸 보고 대만이 깜짝 놀라서 선거제도를 바꿨습니다. 사전투표 없앴습니다. 전산 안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 수개표 수작업으로 다 하니까 친중 정치인이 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중국 목표 어디겠습니까? 이제 태평양 진출하려니까 결국 누구밖에 없습니까? 사우스 코리아 남한입니다. 그 작업이 치밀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아까 우리 박주현 변호사 이야기했죠? 투표장에 왜 갑자기 화웨이, 화웨이 와이파이가 왜 뜨냐고. 그리고 전산화 장비가 중국 거라는 것도 의혹이 엄청 많습니다. 궁금하면 이영돈 피디 한번 채널 보십시오. 증거를 알려주다. 난민구 입었나 안 입었나 보여주고 있다고요. 확인하면 되잖아요.
맞습니다.
오월 달에 이달에 영화가 개봉됩니다. 우리 대선 앞두고 이영돈 피디가 제작한 영화가 개봉됩니다. 백만 명 관객 넘도록 다 한번 영화 봐주십시오. 그게 공명성 하자는데 이거는 여당이든 야당이든 다 보라 해야 되는 정상 아닙니까?
맞습니다.
내가 마무리 짓겠습니다. 금방 말씀드린 대로 현재 대한민국에 왜 이렇게 우리가 이 쉬운 선관위에 대해서도 규칙 개정만 해달라는데 안 들어주는 것일까? 선관위 뒤에는 누가 있는가? 왜 안 들어주는가?
국민 여러분, 설마 선관위가 그럴까? 선관위의 제 제자들, 선관위에 많이 들어가지 그런 일반 제자들은 죄가 없어요. 그들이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윗대가리들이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크죠? 맞습니다. 우리 욕을 안 들어주고 있잖아요. 설마 그 사람들이 그럴 거라고? 이거를 예프 담당하고 있는 분의 표현을 빌리자면 남들도 여러분처럼 다 선하고 순진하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리고 보이는 곳에 도둑질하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안 보이는 데서 한다 하잖아요. 마음 같아서는 전산화 이거 투표 전, 전산화 다 없애고 독일처럼 대만처럼 아이티 기업이 발달해도 오직 수작업을 하잖아요. 전산 안 한다니까요. 집계까지 우리도 그렇게 하고 싶지만 현재 늦었습니다. 이제 이십 일 남았으니까 마지막으로 선관위에다가 제가 요청하는 바가 노태악 선관위원장, 김용빈 사무총장 보고 있나? 두고 보시오. 만약에 이번 유월 삼일 날 대선에서 부정선거가 있다는 게 밝혀지면 선거법 개정되어서 당신들은 반드시 사형에 처하게 될 것이요. 맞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미 우리가 내용점이 다 보냈습니다. 지난주에 모든 선관위에 위에서 담당하는 분들께 내용점을 보냈지요. 국민들의, 대국민들의 이들에 대한 손해배상을 청구할 겁니다. 끝까지 민형사상 책임을 다 물을 것임을 분명히 밝혀두는 바입니다. 그리고 국민 여러분, 이들을 감시해야 됩니다. 이제는 이제는 선거 당일까지, 개표할 때까지, 개표한 뒤에 통계 자료까지도 모두가 우리 감시해야 돼요. 그리고 유튜버님들, 일 인 유튜버들 그날 사전투표 때부터 시작해서 하나라도 의혹 있으면 다 공개해주세요. 그래서 이들을 철저히 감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도둑질 못하도록.
맞습니다.
그래서 팔십 넘은 우리 어르신들께서 휠체어 타고 와서 와서 내 한 표 도둑 맞지 않으려고 투표하는 그 소중한 투표가 공정하게 되도록 우리가 지켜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끝으로 트럼프 대통령님, 부끄럽습니다. 대한민국의 부정선거 선관위가 있다고밖에 안 됩니다. 미국도 그랬지 않습니까? 트럼프 대통령 그걸 극복해낸 것처럼 우리나라에 오늘 저 기자회견하는 이유도 이제 부정선거를 감시하기 위해서 국제선거 감시단을 미국에서 좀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함께 감시하도록 해서 유월 삼일 우리 대통령 뽑는 선거는 체제전쟁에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우방 미국과 계속해서 번영을 이어가느냐, 아니면 우방 한미동맹 깨지고 결국은 우리는 제이의 홍콩, 제이의 티베트, 제이의 신장 위구르 전락해서 이제 자유민주주의 붕괴되느냐 중요한 선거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과 한미동맹을 튼튼히 하고, 그래서 미국과 한국이 함께 번영하기 위해서 반드시 이 육삼 우리 대통령 선거 앞두고 국제감시단을 꼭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